아바아버지여, 당신의 이름은 야훼 성령 예슈아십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아들, 딸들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아바아버지, 신령과 진정으로 온전히 야훼 성령 예슈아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아바아버지, 이 시간 저와 함께하여 주시고 오직 진리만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누구든지 이 아버지 하나님 비디오를 시청하고 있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아들, 딸들에게 아버지께서 지금 성령님을 바로 보내주셔서 알게 해주시고 듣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아버지 정말 임박한 휴거를 알게 해주시고 정말 그들이 하나님의 아버지 예수님의 신부로서 정말 휴거를 준비하게 해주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저와 함께 해주시고 또한 시작부터 끝까지 주장하여 주셔서 아버지 제 뜻이 아니라 제 의견이 아니라 오직 성령님께서 직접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시간이 너무나도 촉박하고 시간이 너무나도 임박하였사오니 남아있는 이 시간대라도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아들, 딸들을 찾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바아버지여, 오직 성령님께서 임재하셔서 오직 제 뜻이 아니라 제 의견이 아니라 제 힘이 아니라 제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직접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거룩하신 예수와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바 이소톨라 키네라바바 신디아 카리메마 신디아 카라바바 신데라바 쿠아니아 카라바바 크니아 스키테라바바 샨디아 라케레마마 센데라바 아레켜네로바바 신디로 콜라키냐라바바 in this moment 테라카라니바 in this 지금 이 시간 온전히 카라케니아세이 샬로모모 션다라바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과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아버지여, 로스타라바바 보여주신 디레 카라마마 센데라바바 야타라바바 십오 년 동안 보여주신 테라카라마마 센데라바바 센데라 캘라케니아 세레레 아타라바바 센데라바바 아버지 십오 년 동안 보여주신 테라바바 센데라 모든 비전과 드림들 셰테라바바 센데라바 이제 아버지 하나님 예슈아 우리 주님께서 오신다는 것을 저는 아주 강력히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로스타레 야테라마몰로키니라바바 센데라 카라바바 센데라바바 센데라바 하나님의 찾으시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위해서 아버지 기도를 드리오니 리세칼라바바 니라바바 센데라바 그들이 예슈아 주님을 아버지 오시는 주님을 정말 기다리는 신부로서 신부의 정말 준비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바아버지 킨디아스케 테라바바 렌디라바바 센데라 카라바마 센데라바 온전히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찬양과 경배를 드리오며 알라키니라바바 센데라 코바바 카니아 카테스케라바바 션디아라바바 센데라바바 아버지여, 저희들 더 아버지 시간이 휴거가 왔을 때에 아버지 아세케라바바 센데라바 휴거가 인데라카라바바 있을 때에 센데라바바 저희들이 이 땅 위에 남지 아니하고 홀연히 변화되어서 셴데레게라바바 영원한 아버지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서 천국에서 예수 우리 주님 오실 때에 산데레 케라바마 셴데리 가로바바 샨다라바바 준비되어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아버지 복된 아버지 셰테라바바 지혜로운 처녀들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케레마모 셴데레 케라바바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기도를 드리오며 아버지 시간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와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 자매, 님들 예슈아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캐나다 온타리오입니다. 저는 이천구 년도 우연히 하늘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천구 년도 지금부터 십일 년 전에 우연히 하늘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하늘을 보자 하늘의 구름들이 어, 조금 낮게 떠 있구나라고 하는 궁금증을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 년도, 이천십 년 팔월 십육일, 이천십육 년, 아, 이천, 이천십, 이천십 년 팔월 십육일 제가, 어, 비전은 항상 보고 어떨 때 그것이 비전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어, 비전 그 일기장에다가 기록을 해놓는데, 어, 정확한 날짜는 어떨 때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제 어, 비전 다이어리를 이제, 어, 하나씩 풀어나가면서 보니까 그때가 바로 이천, 이천십 년 팔월 십육일이었습니다. 팔월 십육일 날 하나님께서 저에게 비전을 보이셨습니다. 아버지께 모든 영광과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야훼 힌디아사레 케레 테라마마 센드레바. 아버지, 이 아버지 말씀이 다이렉트로 당신이 찾으시는 주님의 신부들에게 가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천십 년도 팔월 십육일 날 하나님께서 저에게 비전을 보여주셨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하늘처럼 구름이 살랑살랑 정말 저기 보시면 대각선을 긋는 것처럼 가로 왼쪽으로 사선을 그으면서 오른쪽 이렇게 어, 하늘에 있는 구름들이 점점점 땅에 내려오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마치 깃털이 땅에, 깃털 한 장이 땅에, 아, 공중에서 땅에 떨어지는 것처럼 구름이 살랑살랑 내려오는 장면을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구름이 거의 지금 보시면 지금 당신 앞에 보시는 이 나무 높이까지 거의 지면 위까지 내려오게 되면 그때 완전히 지구가, 전 지구가, 흩, 지구가 완전히 찌그러집니다. 그래서 완전히 찌그러지는데 그때 당시 정말 수많은 싱크홀과 그리고, 어, mudslide라든지 엄청난 대격변이 일어납니다. 그때가 바로 The Day of the Lord입니다. 그때가 되면 완전히 갑자기 세상 어느, 어, 어떠한 사람도 모르는 그 시간에 세상에 지구가 완전히 뒤틀어져서 대형 쓰나미며 대형 지진이며 그 지진은 이제까지 보아왔던 구 점 공이라든지 그런 정도의 지진이 아니라 정말 건물이 벌떡벌떡 일어나고 건물이 바로 구십 도 각도로 썰어 쓰러지는 그런 어마어마한 대지진을, 대지진 개-, 대격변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저한테 보여주셨습니다. 그때가 바로 휴거의 시점입니다. 저는 이천십 년부터 그렇게 마음에 두고, 어, 계속해서 저는 십일 년 동안 하늘에, 하늘에, 어, 구름을 관찰해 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살고 있는 이 캐나다 온타리오에서 이제 제가 보았기 때문에, 제 비전으로 봤기 때문에, 제 두 눈으로 보았기 때문에 이제 구름이 여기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 예슈아 이름으로 간절히 저는 이 시간 이렇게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오월 구일입니다. 토요일이고요. 그리고 오후 열두 시 좀 넘었습니다. 그리고 방금 보통 오월 중순에 이렇게 가끔씩 눈이 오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 자세히 보시면 눈이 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그 이제 지금 우리가 지금 휴거가 바로 되기 전에 대지 대격변이 일어나기 전에 완전히 이, 어, 제가 본 비전에 의하면 완전히 어, 이 지구의 계절이라든지 모든 어, 날씨라든지 대격변이 일어납니다. 갑자기 변화가 일어납니다. 지금 제가 겪고 있는 이 지금 모습들을 봤을 때 정말 휴거가, 휴거가 어, 임박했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저는 알고 있지만 세상 사람들은 지금 아무리 얘기를 해줘도 정말 귀에 구멍이 날 정도로 외치고 난리를 피워도 사람들은 듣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답답하고 지금 예슈아 주님께서 곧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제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런 어떤, 어, 많은 메시지들을 오늘 이 시간 제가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사 년도, 이천사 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제가 한국에 있었을 때였는데 이제 눈이 더 많이 옵니다. 지금 이천사 년 제가 한국에 있었을 때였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문을 닫을 시간이 다 되었는데 내 아들과 딸들이 아직 나를 모른다. 너는 저리로 가야 한다. 당신은 지금 휴거가 지금 곧 임박했는데 휴거가 곧 있는데 당신은 준비가 되셨습니까? 휴거될 준비가 되셨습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 정말 휴거가 임박했습니다. 정말 언제 어느 때 제가 계속해서 리포트를 올리고 있고 지금 운석이 이제 지구 쪽으로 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운석이 정말 세계 말하는 성경에서 말하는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그 요한계시록 어, 팔 장에서 나오는 그 운석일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나사는 정말 몇십 년 전부터 성경책에 있는 그 운석을 주목을 하면서 로켓이라든지 미사일을 쏠 준비를 다 하고 있습니다. 그 운석이 떨어지게 되면 어마어마한, 어, 변화들이 일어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가까이 됐을 때 푸에르토리코에 있는 로, 에프레인 로드리고라고 하는 사람이 예언을 했습니다. 그분도 그 사람이 이십 살 때, 스무 살 때 하나님께서 정말 그 운석이 떨어지는, 운석이 푸에르토리코 서쪽 서북 방향에 떨어지는 것을 보여주셨는데 평생 동안 정말 그 예언의 메시지를 전하지 않고 있다가 뒤늦게 거의 세월이 거의 육십 살이 가까이 되었을 때 이천십오 년부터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하나하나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요엘에 우리가 어, 구약 성경에 보면 요엘의 이 장 이십팔 절의 말씀처럼 마지막 때에 내 신을 모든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고 아들, 딸들에게 부어줘서 비전을 보고 예언하게 하고 그리고, 어, 이중 꿈을 꾸게 한다고 했던 하나님의 말씀처럼 이 모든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모두 다가 이 눈이 무슨 어, 얼음처럼 이제 조금씩 얼음처럼 어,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어, 우리가 지금 한 사람 한 사람들의 다 그 퍼즐들이 다 맞추어져서 이제는 예슈아 우리 주님께서 곧 오실 때가 다 되었습니다. 이천사 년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어, 세상 문을 닫을 시간이 다 되었는데 내 아들, 딸들이 아직 나를 모른다. 너는 저리로 가야 된다라고 하고, 그리고 십오 년 동안 하나님은 저에게 수많은 비전과 꿈을 보여주셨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다가 정말 순간순간 그 꿈들이 어, 정말 이렇게 실제적으로 이루어졌을 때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다가 저는 어, 이천, 이천십 년, 이천십오 년에 예슈아 커밍 채널을 통해서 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제가 자세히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님은 저에게 두 천사를 보내주시고 두 여자 천사를 보내주시고 또한 두 남자, 두 남자 천사를 보내주셔서 저에게 경고를 해주시고, 그리고 예수님도 저에게 직접 오셔서 경고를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때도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자 하나님은 마지막 경고로 제가 환란 때 남는다고, 이렇게 제가 환란 때 대환란 때 남는다고 어, 보여주셨습니다. 마지막 경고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너무나도 겁이 나서 어, 이천십오 년부터 예슈아 커밍 채널을 통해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올려주신 모든 메시지들을 영어로, 일단 이 모든 메시지들이 어, 전 세계적으로 다 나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모든 메시지는 다 나갔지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휴거를 준비하고 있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정말 어, 이 지금 세상이 돌아가고 있는 것을 알고 있는지는 정말 저는 모릅니다. 이천십칠 년도 예수님께서 저에게 찾아오셔서 어, 지금 크리스찬들 중에서 팔 퍼센트만이 휴거가 준비되었고 나머지 크리스찬들 중에서 구십이 퍼센트의 크리스찬들은 휴거 때 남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그렇게 많은 크리스찬들이 휴거 때 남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지금 당장 휴거가 일어나면 그들은 영적으로 잠을 자고 있기 때문에 휴거 때 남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때 그 이후부터 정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휴거를 준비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 휴거가 될지는 저는 모르지만 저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어, 형제자매들, 형제자매님들이 이미 이제 계속해서 말씀을 전했고, 그리고 오직 하나님은 어, 아무나 데려가는 것이 아니라 어, 요한, 요한복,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의 말씀처럼 준비된 그, 그, 그러니까 준비된 하나님의 아들, 딸들, 거룩하고 깨끗하고 순결하고 순수한 하나님의 아들, 아들, 딸들만 데려가십니다. 그래서 휴거를 준비하셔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어, 주변에 있는 모든 예언을 받은 분들이 휴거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휴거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휴거를 준비하셔야 된다고 외치, 외쳤던 것이 그냥 준비한다고 해서 준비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거룩하고 깨끗하고 순결하고 순수하고 하늘을 보면서 예슈아 주님께서 오심을 이렇게 보면서 늘 기다리는 오직 준비된, 준비된 신부만이 올라갑니다. 그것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성령님께서 누구든지 이 영상물을 지켜보시는 분들, 어, 들을 귀가 있으시고 또한 눈, 들을 눈, 아, 볼 눈이 있으시면 듣고 또한 어, 보시게 되며 이제 곧 휴거가 있을 예정입니다. 제가 하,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십오 년의 어, 비전에 의하면 저 마지막으로 이제 모든 것이 다 준비되었고 모든 것이 다 준비되었고 어, 천사가 사람을 채워가는 것을 보여주셨고 그리고 비행기가 있는데 휴거 비행기입니다. 거기에 보딩 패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딩 패스를 하고 있는데 이제 그 휴거 비행기도 이제 곧 떠난다고 예수님께서 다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 세상 문을 닫을 시간이 다 되었다는 그 말씀을 하시고 난 지금 이제 십오 년 후에는 얼마 전에 어, 북, 북아메리카에서 미사일이 북한으로 올라가는 것을 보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Time is up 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정말 어, 휴거가 곧 있다고 믿습니다. 정말 저 구름을 하루에도 몇 번 쳐다보고 있는지 모릅니다. 얼만큼 내려왔을까? 얼만큼 저 구름이 이렇게 이제 땅의 지면까지 내려오게 되는데 그때 바로 휴거가 됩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은 이렇게 구름이 이렇게 땅, 땅으로 계속 내려오고 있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그리고 당신이 어디에 살든지 간에 상관없습니다. 당신이 어, 북아메리카에 살든지 남아메리카에 살든지 아프리카에 살든지 오스트레일리아에 살든지 호주에 살든지 당신이 중동에 살든지 당신이 어, 어디에 살든지 세상 어디에 살든지 상관없습니다. 지금 이, 이 구름은 전 세계에 있는 구름은 점점점 지면으로 따, 땅으로 내려와 있고 그리고 어, 지금 태양이, 태양의 크기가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크게 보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니비루 시스템이 지금 접근 중입니다. 이, 이 지금 solar system에 굉장히 접근 중이고 니비루 시스템은 니비루 자체가 어, 빛이 있고 빛이 있는 존재이며 니비루 안에 몇 개의 행성이 있습니다. 그 행성 중에는 붉은 행성과 또한 어, 하, 하얀 행성이 있는데 붉은 행성 때문에 지금 전 세계에 해가 뜰 때나 해가 질 때 어, 이렇게 붉은색이라든지 아니면 짙은 핑크색의 보라색의 빛이 아주 진하게 보입니다. 시간이 되어서 때가 되면 전 하늘에, 전 지구 하늘에 당신이 어디에 살든지 상관없습니다. 북아메리카에 살든지 남아메리카에 살든지 호주에 살든지 당신이 중동에 살든지 당신이 아프리카에 살든지 당신이 아시아에 살든지 사-, 당신이 유럽에 살든지 아무 상관없습니다. 하늘에, 전 하늘에, 전 하늘에 있는, 어, 모든 하늘이 색깔이 완전히 핑크색으로 변할 것입니다. 그때 우리 공기조차도, 공기도 완전히 퍼플, 그러니까 보라색으로 변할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당신은 제가 말했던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아시게 될 것입니다. 그때가 예수님께서 이제 옷 오시기 전에, 곧 오시기 전에 일어날 일들입니다. 그래서 그 현상을 보시게 되면 당신은 정말 주님의 신부로서 이제 휴거를 아주 긴박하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때가 되면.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오시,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니비루에 있는 붉은 행성 때문에 해와 그리고 달도 전부 다 완전히 어, 검게 변할 것입니다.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듯이 요한계시록 팔 장, 요한계시록 육 장, 그리고 어, 조엘의 이 장, 그리고 마태복음의 이십사 장에 다 언급되어 있고 더 많은 성경 구절에 언급되어 있는 것처럼 The Day of the Lord가 정말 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오시기 바로 직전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냐면 해도 달도 완전히 피치 블랙이 됩니다. 완전히 블랙아웃이 되어서 해도 달도 완전히 까맣게 완전히 변하고 이, 이 우주에 어, 빛이 없습니다. 그게 어, 영어로 말하면 three days darkness라고 하는데 삼 일 동안에 어둠이 올 것이다라고 세-, 얘기를 하는데 그때가 되면 정말 당신은 모든 문과 창문을 다 걸어 잠그시고 금식을 하시면서 어, 정말 휴거를, 직, 휴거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때가 되면 그렇게 어, 그 어둠이 오는 그 사건들이 제가 이미 어, 대재앙, 휴거 직전에 일어날 대재앙 일 번과 이 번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어, 순서는 바로 한 시간 안에 뚝딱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낮과 밤에 걸쳐서 이렇게 서서히 진행이 되면서 이렇게, 어, 올 것이기 때문에 그런 때를 정확하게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휴거가 일어나고 나면 아주 적은 숫자의 수-, 어, 아주 적은 숫자의 사람들이, 어, 아주 적은 숫자의 사람들이 올라갈 것입니다. 그래서 대충 계산해 보니 two hundred thousand, 아, two hundred million, 이백만, 이백만의, 이백만의 사람들이 어, 대충 사라질 것 같다라고 제가 얼마, 그러니까는 몇 년 전에 아는 지인과 계산을 해가지고 제가 올렸던 것이 있는데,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크리스천, 크리스찬들 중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크리스찬들 중에서 팔 퍼센트만이 휴거가 준비되었다라고 하는 그 데이터를 가지고, 어, 전 인구가 팔십억 인구를 계산해 봤을 때, 계산해 보니까 대충, 어, 이백, 이백, 이, 이백만이라고 하는 이백만, 어, two hundred million. 계산이 안 됩니다. 저는 숫자에 very, very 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two hundred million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없어질 거다. 그런데 eight billion에 해당하면, 팔십억 인구에 해당하면 그 two hundred billion이라고, 아, two hundred million이라고 하는 숫자는 너무나도 작은 숫자입니다. 그 사람들이 없어지고 나면 이제 사람들은 어리, 어리둥절해 하겠죠. 갑자기, 어, 사랑하는 가족들이 없어졌습니다. 어, 그래서 그 사람들이 도대체 어디 갔을까? 정말 믿지도 않고 성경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도대체 어디 갔을까라고 궁금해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휴거가 되고 일, 휴거가 되고 나자마자 바로 하늘에는 전 우주에, 아, 전 하늘에는 유에프오가 쫙 깔릴 것입니다. 유에프오는 이미 여기 있습니다. 어디 다른 데서 다른 어떤 세계에서 온 것이 아니라 그들은 이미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고 그리고 어, 이, 그 요한계시록 구 장에 말씀했던 것처럼 요한계시록 구 장을 참고하십시오. 요한계시록 구 장에 말씀했던 것처럼 그들은 이미 있지만 그들의 어, 군대는 군대의 대장은 사탄입니다. 사탄인데 어, 그 사탄과 어, 요한계시록 보시면 사탄과 하나님의 계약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어, 창조하신 어떠한 것도 죽이지 않습니다. 어떠한 것도 죽이지 않고 우리가 단지 죽으면 영과 육이 분리가 되어서 영이 천국에 하늘에 올라가든지 아니면 땅으로 떨어지든지 그게 바로 지옥인데 지옥으로 가든지 두 가지 길밖에 없습니다. 사탄도 정말 루시퍼라고 하는 이름으로 천사장으로서 처음에 이제 천국에서 만들어졌지만 사탄은 정말 어, 굉장히 하나님을 반역하고 그리고 오히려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고 싶어서 어, 정말 하나님과 대, 하나님을 대적했던 사탄은 자기의 그 throne이 자기의 그 왕, 왕국이 이제 지옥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이백 명의, 이백 명의 폴른 엔젤들과 어, 이제 그 정말 이 얘기를 풀어드리자면 굉장히 긴데 사탄과의 계약입니다. 그래서 어, 아무리 유에프오가 지금 계속해서 하늘에 보인다고 해도 아주 어, 합법적으로, 합법적으로 아직까지 세상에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계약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휴거가 신부들의 들림이 없고서는 합법적으로 유에프오가 사람들을 어, 이렇게 전 세계에 나타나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그런 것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모든 것이 다 준비가 되었고 그들도 알고 있고 그리고 예수님도 알고 있고 사탄도 알고 있지만 그 지금 유에프오가 계속해서 보이고 있지만 어, 합법적으로 아직까지 이렇게 짜잔하고 나타나지 않는 이유가 휴거가 어, 그리스도의 신부들이 아직 이 땅에 있고 아직 휴거가 안 되었기 때문입니다. 휴거가 되고 나면 휴거 사건이 일어나고 휴거 사건이 일어나고 나면 전 하늘에 유에프오가 쫙 깔릴 것입니다. 그리고 어, 이런 전 어, 우주는 아, 전 이제 지구는 이제 뭐 많은 수많은 수많은 이렇게 어, theory들을 어떤 스토리들을 얘기를 하겠습니다. 뭐 사람들이 없어졌는데 뭐 유에프오가 납치를 해갔다는 둥 뭐 이렇게 말을 할 거라고. 그리고 또 이제 전 이제 전 이제 어, 이 지구에 아무래도 어, 큰 거짓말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휴거가 일어나고 나면 이렇게 그러한 일들이 벌어질 것입니다. 유에프오가 쫙 깔릴 것이고 그리고 뭐 외계인이 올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에 의하면 그 사건은 바로 어, 미국을 주축으로 해서 미국이 외계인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문을 열어준다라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보여주셨고 음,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전 세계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왜 구름이 이렇게 낮게 뜨고 있는지, 왜 우리가 지금 태양이 굉장히 크게 보이고 있는지, 그리고 어, 왜 해가 뜰 때와 해가 질 때 하늘에 이렇게 핑크색으로 완전히 물드는지 전혀 사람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을 기다리고 주님을 기다리는 신부들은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준비를 하고 그리고 금식을 하시고 기도하시고 찬양을 하시고 늘 이렇게 기도하면서 성경책을 보면서 예수님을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제 곧 휴거가 있을 예정입니다. 어, 형제자매님들 정말 휴거를 정말 제대로 준비하시고 정말 그날 어, 그때 천군천사가 천군천사가 천군천사와 함께 예슈아 우리 주님께서 나타나실 때에 정말 그날 정말 같이 휴거가 되어서 어, 저 하늘에서 같이 만나기를 기도드립니다. 이천십일 년도 십일월 십일 날 어, 예슈아 주님께서 저에게 비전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때 비전을 잠깐 설명해 드리자면 전 우주가 아주 피치 다크였습니다. 완전히 어둠이었습니다. 단 일 퍼센트의 어, 빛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도대체 또 무슨 일인가, 제가 하도 비전과 드림을 많이 봐가지고 어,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하고 있으니까 열한 시 방향에서 작은 빛이 나타났습니다. 저는 도대체 저게 또 뭔가 싶어가지고 아주 자세히 눈을 지그시 감고 제가 보고 있으니까 그 빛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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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더니 그 빛이 점점점 저쪽으로 다가오더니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예슈아 주님께서 큰 영광과 그리고 뒤에는 수, 수억만의 수억 수천만의 천사들과 함께 날개가 달린 천사들과 함께 빛과 영광으로 오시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깜짝 놀라고 너무 경이로워서 너무너무 신기해가지고 너무너무 신기했으니까 어, 또 갑자기 보니까 제 주변에 같이 이제 휴거가 된 분들이 웅성웅성 많이 서 있었습니다. 하늘에. 그래서 저는 하, 예수님을 직접 보고 싶어가지고 제일 앞에 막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삐집고 제일 앞, 앞의 줄에 제가 나아가서 예수님의 얼굴을 한번 보기 위해서 제가 나아갔는데 예수님은 완전 영적인 광채에 쌓이셔가지고 완전히 너무나도 눈이 부시는 정도가 아니라 눈을 뜰 수도 없는 정도가 아니라 그 영적인 광채가 너무나도 강렬하고 비친 나머지 모든 주변에 있는 것들 다 밀어냅니다. 전부 다 밀어내는 강력한 그러한 어, 영적인 광채, 영광으로 어, 천군천사와 함께 오십니다. 그때 오실 때에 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 어떠한 사람들도 감히 예수님의 얼굴을 쳐다볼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그만큼 영적인 광채, 영광으로 오십니다. 예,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슈아 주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은 그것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비전을 보았습니다. 그때가 이제 곧 옵니다. 오직 준비된 신부들, 그리고 오직 귀가 있으신 분들, 영적인 귀가 있고 영적인 눈이 있으신 분들은 분명히 지금도 들을 것이며, 영적인 귀가 있고 영적인 눈이 있으신 분들은 분명히 휴거를 놓치지 아니하시고 분명히 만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 세상은 너무나도 영적으로 가려져 있어서 믿는 사람들도 물질 만능주의에 빠져서 지금 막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일 분 일 초가 돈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완전히 물질 만능주의에 빠져서 지금 허우적거리고 있는 이때에 정말 지혜로운 주님의 신부들은 정말 성령님을 가득 담고 우리는 정말 적은, 적은 숫자일지라도 강력한 정말 주님의 모습을, 예슈아 주님의 모습을 그리면서 우리는 기도하고 금식하고 찬양하고 묵상하면서 날마다 순간마다 거룩하고 깨끗하고 순결하고 순수하게 또 강하고 담대하게 지혜롭게 우리는 그날을 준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 예수, 사랑하는 하나님의 아들 딸님들 예슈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누구든지 기다리시는, 예수님을 기다리시는 분, 이제 곧 휴거가 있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오니 부디 휴거를 잘 준비하셔서 그날 어, 하늘에서 뵙기를 기도드립니다. 평안하십시오. 샬롬.